등기부등본엔 분명히 박재만이라는 제 이름이 선명히 찍혀 있었습니다. 법원 판결문에도 소유권은 투자자에게 있다. 운영사는 객실을 인도하라 고 적혀 있었지요. 그런데도 저는 아직까지 제 객실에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그 방엔 누가 자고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그 호텔은 여전히 다른 이름의 회사가 운영 중이고 수익은 제가 아닌 그들이 가져갑니다. 결국 저는 소송을 포기했고 평생 모은 퇴직금과 예금은 이자로 다 날아갔습니다. 아내는 지금도 허리 아픈 몸으로 식당 설거지를 하고 있고 저는 새벽마다 엘리베이터 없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경비복 차림입니다. 우리가 이겼다고 믿었던 순간 실제로는 모든 걸 잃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지 한 번의 실수로 인생이 어떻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지혜의 흐름 희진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따뜻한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큰 힘이 됩니다. 나는 박재만, 올해 예순여덟입니다. 곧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렇게 지난 세월을 되짚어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스무 살 무렵부터 기계 소리 가득한 현장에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일했습니다. 인천 외곽의 자동차 부품 공장이었는데 그 좁은 라인 위에서 손에 기름 묻혀가며 평생을 보냈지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사회로 나와 남들처럼 대기업에 다닌 건 아니지만 그저 가족만 보고 한 걸음씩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 몸이 부서져도 하루 벌어 하루를 살았고 아이들 학원비 밀리지 않게 아내가 감기라도 걸리지 않게 그런 삶이 저에게는 최선이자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쉼없이 달려오다가 사 년 전 드디어 정년퇴직이라는 고개를 넘었습니다. 퇴직금이 들어오던 날 나는 그 돈이 내 평생의 보상이라고 믿었습니다. 한 푼 두 푼 모아오던 돈과 합쳐서 지방 소도시에 조그마한 아파트 하나를 마련했고 남은 돈은 아껴가며 생활비로 써나갔습니다. 하지만 고정 수입이 끊기고 나니 시간이 흐를수록 통장 잔고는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고 나는 어느새 노인 빈곤층이라는 단어를 실감하게 됐습니다. 뉴스에서 보던 오이시디 최고 노인 빈곤율 국가라는 말이 더 이상 남 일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불안은 점점 현실이 되었고 어느 날 밤엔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이러다가 병원비도 못 내고 자식들 결혼식도 못 치르는 건 아닐까. 그러다 우연히 온라인에서 본 광고 하나에 눈이 멈췄습니다. 부산 해변 앞 전망 좋은 신축 호텔 투자자 모집, 월 구십만 원 고정 수익 보장이라는 문구가 큼지막하게 떠 있었지요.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그리고 제 인생에서 단 한 번이자 마지막이 될 투자라는 선택이 제 노후와 가족의 평화를 송두리째 무너뜨릴 시작이 될 줄은 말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차근히 풀어보려 합니다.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온 인생의 끝자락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대가가 얼마나 가혹했는지를 저처럼 뒤늦은 후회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적습니다. 나는 박재만, 올해 예순여덟입니다. 곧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렇게 지난 세월을 되짚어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스무 살 무렵부터 기계 소리 가득한 현장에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일했습니다. 인천 외곽의 자동차 부품 공장이었는데 그 좁은 라인 위에서 손에 기름 묻혀가며 평생을 보냈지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사회로 나와 남들처럼 대기업에 다닌 건 아니지만 그저 가족만 보고 한 걸음씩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 몸이 부서져도 하루 벌어 하루를 살았고 아이들 학원비 밀리지 않게, 아내가 감기라도 걸리지 않게 그런 삶이 저에게는 최선이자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쉼없이 달려오다가 사 년 전 드디어 정년퇴직이라는 고개를 넘었습니다. 퇴직금이 들어오던 날 나는 그 돈이 내 평생의 보상이라고 믿었습니다. 한 푼 두 푼 모아오던 돈과 합쳐서 지방 소도시에 조그마한 아파트 하나를 마련했고 남은 돈은 아껴가며 생활비로 써나갔습니다. 하지만 고정 수입이 끊기고 나니 시간이 흐를수록 통장 잔고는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고 나는 어느새 노인 빈곤층이라는 단어를 실감하게 됐습니다. 뉴스에서 보던 오이시디 최고 노인 빈곤율 국가라는 말이 더 이상 남 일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불안은 점점 현실이 되었고 어느 날 밤엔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이러다가 병원비도 못 내고 자식들 결혼식도 못 치르는 건 아닐까. 그러다 우연히 온라인에서 본 광고 하나에 눈이 멈췄습니다. 부산 해변 앞 전망 좋은 신축 호텔 투자자 모집, 월 구십만 원 고정 수익 보장이라는 문구가 큼지막하게 떠 있었지요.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그리고 제 인생에서 단 한 번이자 마지막이 될 투자라는 선택이 제 노후와 가족의 평화를 송두리째 무너뜨릴 시작이 될 줄은 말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차근히 풀어보려 합니다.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온 인생의 끝자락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대가가 얼마나 가혹했는지를 저처럼 뒤늦은 후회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적습니다. 처음 몇 달은 그럭저럭 버틸만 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며 전기세, 가스비, 통신요금 같은 고정지출은 여전히 무겁긴 했지만 퇴직금 일부와 남은 예금으로 조금씩 조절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금세 잔고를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통장을 열어보는 일이 점점 두려워졌고 어느 날은 화면을 멍하니 들여다보다가 식탁에 앉은 채 몇 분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살림살이가 빠듯한 건 그렇다 쳐도 애들 결혼 비용까지 손대야 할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이 나이에 손주 얼굴도 못 보고 오히려 짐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더더욱 불안했습니다. 요즘 들어 내 또래 친구들도 배달 일을 하거나 새벽 청소를 시작했다는 소식을 자주 들었습니다. 저 역시 해볼까 하다가 낡은 무릎이 먼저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래 서 있기도 힘든 몸으로 무리할 수도 없고 혹시라도 넘어지기라도 하면 그땐 진짜 끝이겠지요. 경비 일이라도 알아보려고 했지만 나이 많은 지원자들로 이미 자리가 가득 찼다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가끔 아들 녀석이 송금해준 용돈이 있었지만 결혼 앞둔 아이가 생활비에 전세금까지 챙기려면 그 역시 빠듯할 게 뻔했습니다. 나는 그런 아들 앞에서 손 내밀고 싶지 않았고 아내도 그 마음을 알고 있었는지 요즘 따라 말수가 줄었습니다.
식사 중에도 자주 눈길을 피했고 밥상에 놓이는 반찬 수가 점점 줄어들던 어느 날 아파트 우편함에서 이상하게 반짝이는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부산 해운대 오션뷰 신축 호텔 월 구십만 원 고정 수익 보장 선착순 투자자 모집. 아무 생각 없이 펼쳐본 전단지에는 보기 좋게 정돈된 호텔 조감도와 바다 풍경이 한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딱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한 달에 구십만 원이면 적어도 공과금은 내고도 조금 남겠는데, 게다가 설명회 참가자에게는 모바일 상품권도 증정한다는 말에 그냥 한번 듣고 말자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기재된 번호로 전화를 걸자 밝고 친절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이번에 오픈하는 호텔은 해운대 앞바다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고요. 전망이 정말 탁 트여 있습니다. 객실 수가 많지 않아서 지금 선착순 예약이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목소리는 매끄럽고 자신감 넘쳤습니다. 며칠 뒤 직접 설명회를 듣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장소는 서울 양재 쪽에 있는 한 비즈니스 호텔 회의실이었는데 들어서자마자 눈에 띈 건 참석자들의 머리가 대부분 희끗희끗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나처럼 은퇴 후를 고민하는 이들 혹은 주부처럼 보이는 중장년 여성들도 여기저기 앉아 있었습니다. 전면 스크린에는 부산 오션뷰 호텔이라는 문구와 함께 현장 사진이 돌아가고 있었고 프레젠터는 마치 뉴스 앵커처럼 조리 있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때 나는 그 방 안에 있던 다른 누구보다도 더 간절했던 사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회의실 한쪽 벽면에는 호텔 전경을 담은 사진이 대형 스크린에 선명하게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푸른 바다와 하얀 건물이 조화를 이룬 그 장면은 마치 여행 잡지 속 광고 같았고 발표를 맡은 사람은 뉴스 진행자처럼 매끄러운 말투로 장점을 줄줄이 쏟아냈습니다. 총객실 수는 이백십 실이며 그중 백사십팔 실만 일반 투자자에게 분양됩니다. 한 실당 분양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며 계약 즉시 매월 구십만 원의 임대 수익이 보장됩니다. 보장 기간은 오 년입니다. 이어지는 수익 시뮬레이션 표에는 연수익률 칠 퍼센트 확정이라는 문구가 굵은 글씨로 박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구십만 원이면 우리 집 한 달 생활비의 삼분의 일을 충당할 수 있고 병원비며 관리비, 통신요금까지 한결 숨통이 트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국민연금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가 던진 말이 귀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무엇보다 객실은 실소유주 명의로 등기됩니다. 부동산 자산이니까요. 안정성 있는 수익형 투자입니다. 설명회가 끝난 뒤 다과를 나누며 상담을 받았습니다. 서른도 채 안 된 듯한 젊은 직원이 미소를 머금고 말했습니다. 요즘은 어르신들도 연금 대신 매달 현금이 들어오는 이런 구조를 선호하시거든요. 자녀에게 부담도 안 주고 직접 운영도 필요 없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의 망설임이 무너졌습니다. 그래, 이거면 앞으로 노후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구나. 그날 저녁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혹시 우리 아파트를 담보로 조금만 대출받을 수 있을까? 아내는 젓가락질을 멈추더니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대출을? 그것도 집을 담보로? 저는 침착하게 오늘 들은 설명을 하나하나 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부산 앞바다에 있는 호텔인데 매달 구십만 원씩 확정 수익이래. 두 개만 분양받으면 월 백팔십만 원이야. 대출 이자 내고도 팔십만 원은 남아. 연금보다 훨씬 나아. 그리고 등기까지 내 이름으로 해주니까 나중에 필요하면 팔 수도 있고. 아내는 처음엔 믿기 어려운 표정이었지만 저의 확신 어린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이 그렇게까지 생각한 거라면 한번 해봐요. 우리도 고정 수입이 절실하긴 하니까. 그 다음 날 나는 계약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객실 두 개, 총 분양가는 사억 오천만 원. 그중 삼억은 우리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고 나머지 일억 오천만 원은 몇십 년을 모아온 예금에서 꺼냈습니다. 서류에 마지막 도장을 찍고 돌아오는 길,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우리도 노후를 지킬 수 있는 길을 찾은 걸까? 계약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나는 아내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이제는 병원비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매달 수입이 생기니까 말이야. 혹시라도 나중에 우리 둘 다 요양원에 들어가게 되는 날이 오더라도 이 객실은 팔아서 쓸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 말에 아내는 살며시 웃었고 나 역시 오랜만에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며칠 뒤 첫 월세가 들어왔습니다. 정확히 구십만 원. 휴대폰 화면에 도착한 이체 알림 메시지를 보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래, 잘했어. 정말 잘한 선택이었어. 기쁜 마음에 아이들에게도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가 너희한테 미리 말은 안 했는데 이번에 호텔 객실 두 개 분양받았다. 이제 매달 고정 수익이 들어온다. 아들은 놀라지 않았습니다. 잘하셨어요, 아버지. 저번에 속초 여행 갔을 때도 그런 호텔 많이 보였어요. 요즘엔 다들 그렇게 투자하더라고요. 딸아이 역시 정말 다행이에요. 라며 안심한 눈치였습니다. 그날 밤 아내와 함께 소주 한 병을 나눴습니다. 우리도 이제는 조금 숨통이 트이겠지. 아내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며칠 뒤부터는 시장에서 사과나 귤 같은 과일을 몇 개씩 더 사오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우리 가족에게 참 오랜만에 찾아온 여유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달 동안은 정말 아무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 돈으로 공과금도 내고 병원비도 감당하면서 조용히 안정을 찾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달 말일, 평소 같으면 오전 중에 도착하던 문자 알림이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나 보네. 별일 아니겠거니 하고 넘겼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계좌엔 변화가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그때 설명회에서 만난 상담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참 동안 신호음만 울릴 뿐 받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뒤로도 몇 번을 더 시도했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제야 가슴 한쪽이 서늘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이 넘어서야 연락이 닿았습니다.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 달은 일시적인 자금 사정으로 조금 지연됐습니다. 다음 주 중으로 바로 처리해 드릴게요. 유창하고 차분한 말투는 여전했습니다. 그 말만 믿고 다시 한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달에도 또 그 다음 달에도 입금은 없었습니다. 세 달이 넘도록 돈은 들어오지 않았고 나는 밤잠을 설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눈빛도 변해갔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식탁에 마주 앉을 때마다 침묵이 무거웠고 어느 날엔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이거 진짜 괜찮은 거야? 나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다니까. 부동산이잖아. 등기도 다 우리 이름으로 돼 있고 객실도 실제로 존재하는 거 자기도 봤잖아. 혹시 몰라도 안 되면 팔면 되니까. 그 말을 하면서도 내 심장은 이미 불안으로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잠들기 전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혹시 내가 무모했던 건 아닐까. 어느 날 밤 잠이 오지 않아 휴대폰을 들고 수익형 호텔 피해 사례라는 검색어를 쳐보았습니다. 그저 혹시 나 같은 사람도 있을까 하는 마음이었는데 결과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임대료 두 달 만에 끊김, 운영사 연락 두절, 위탁사 폐업 후 대표 잠적, 비슷한 내용들이 끝도 없이 쏟아졌습니다. 마음이 조급해져서 내가 계약한 호텔 이름을 직접 검색해봤고 결국 피해자들이 모인 카카오톡 단체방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가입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이런 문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월세를 못 받고 있습니다. 집단 소송 준비 중입니다. 눈앞이 핑 돌았습니다. 올라오는 글마다 절박함이 가득했고 익숙한 표현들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자녀 몰래 투자했다가 집안이 풍비박산 났다 고 고백했고 다른 이는 노후자금 다 날리고 지금은 식당 주방에서 뒷정리하며 연명 중 이라 썼습니다. 그 글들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일 그리고 내 모습이 그 속에 선명히 비쳐 있었습니다. 며칠 후 피해자 모임에서 부산 시민회관 소회의실에서 간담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참석했습니다. 회의실 한켠에 모여 앉은 이들은 나와 비슷한 나이의 어르신들이었고 표정에는 지친 기색이 가득했습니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고 또 다른 이는 주먹을 꽉 쥔 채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리석을 줄 몰랐어요. 이렇게 쉽게 믿다니. 그날 그 방 안에서 들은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서도 내 가슴에 깊게 박힌 한마디는 이것이었습니다. 법은 우리 편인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얼마 후 단체방에 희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법원에서 객실 소유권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운영사는 각 호실을 원래 주인에게 인도하라는 결정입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이었습니다. 부산지방법원은 위탁사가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료 지급을 거부했고 투자자들이 요구한 계약 이행에도 응하지 않았기에 객실을 인도해야 한다고 명확히 판시했습니다. 나는 그 문장을 몇 번이고 되풀이해 읽었습니다. 운영사는 각 호실을 투자자에게 인도하라. 그토록 기다렸던 말, 마침내 정의가 살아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날 밤 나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객실을 돌려받을 수 있대. 법원에서 판결도 났어. 아내는 오랜만에 조용히 웃었고 나는 그 미소를 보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아무 조치도 없었습니다. 호텔은 여전히 기존 위탁사의 이름으로 운영 중이었고 연락처는 이미 폐쇄되었으며 뜻밖에도 새로운 이름을 단 회사가 운영을 맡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회사 이름은 비슷했지만 사업자 등록번호가 달랐고 대표도 바뀌었으며 그들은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위탁받아 운영 중이라 이전 문제는 알지 못합니다. 목소리는 예의 바르지만 차갑게 단절된 현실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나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일부러 회사를 쪼개고 시간을 끌며 법의 빈틈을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피해자 모임 대표였던 서진호 씨가 중심이 되어 관리단을 조직했고 백칠십삼 개의 객실 소유자가 동의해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나 역시 객실 두 개를 관리단에 이임했습니다. 그 이후 서 씨는 밤낮으로 변호사들과 회의했고 경찰서에 진정서를 넣으며 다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앞장서던 그 사람도 결국 우울증 치료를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이 사기 구조를 처음 알리고 경고하던 초기 대표가 폐암 말기 판정을 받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멍하니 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게 사람을 파괴하는 일이구나. 그 즈음부터 우리 가족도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결혼을 미루겠다고 했고 아내는 자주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당신 이대로 계속 버틸 수 있을까? 우리 아파트 이자만 해도 너무 벅차잖아. 어느 날 저녁 아내가 조심스레 꺼낸 그 한마디 앞에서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말문이 막힌다는 게 이런 건가 싶었습니다. 매달 백오십만 원이 넘는 대출 이자를 감당하느라 노후 자금은 이미 다 바닥났습니다. 병원은 통증이 심한 날에도 참고 넘겼고 식탁 위 반찬은 점점 단출해졌습니다. 결국 나는 인터넷에 놓인 일자리를 검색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나오는 건 늘 똑같았습니다. 경비, 청소, 새벽 배송. 한숨이 먼저 나왔지만 그래도 뭔가 해야만 했습니다. 문제는 내 몸이었습니다. 무릎은 오래 서 있으면 시큰거렸고 허리도 자주 욱신거렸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서 있기만 해도 체력은 금방 바닥을 드러냈지요. 그래도 이력서를 넣었습니다. 마트, 동사무소, 아파트 관리소까지 무거운 짐도 옮길 수 있습니다. 새벽 근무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쓰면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이런 문장을 써야 하다니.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위탁사 쪽에서 우리를 명예훼손 및 업무방해 혐의로 고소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호텔 로비에 모여 피해 사실을 얘기한 걸 난동이라고 주장한 것이었습니다. 황당했지만 나는 조용히 경찰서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저 서서 있었을 뿐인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그날 저녁 아내가 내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우린 어떻게 해야 해? 나는 끝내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내 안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희망도 분노도 말 한마디조차도요. 법은 분명 우리 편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그 호텔은 여전히 다른 회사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우리는 여전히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침 우편함에 낯선 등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봉투를 뜯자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압류 예고 통지서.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대출 연체가 계속되자 금융기관이 법적 절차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동안은 그래도 뭔가 해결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법원 판결도 났고 피해자 모임도 굳건했고 시간이 지나면 뭔가 달라질 줄 알았지요. 하지만 남은 건 눈앞의 현실이었습니다. 쌓여만 가는 이자 그리고 집을 뺏기게 될 수도 있다는 공포. 그날 저녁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이제 집을 내놓는 것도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 그 말에 눈물이 나올 뻔했지만 겨우 참았습니다. 그날 밤 아내는 작은 이불 하나를 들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방에서 자면 갑갑해서 그냥 거실에서 잘래. 나는 그 말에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아내가 얼마나 지쳐있는지 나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순 없다. 그렇게 생각한 나는 다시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포털에도 들어가 보고 주민센터에도 찾아갔고 근처 마트 경비실에도 이력서를 냈습니다. 며칠 뒤 연락이 온 곳은 한 아파트 단지의 야간 경비직이었습니다. 조건은 생각보다 빡빡했습니다. 열두 시간 교대, 휴게시간 없음, 식사는 자비, 순찰 시 엘리베이터 사용 금지. 면접 때 담당자가 물었습니다. 체력 괜찮으시겠어요? 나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예, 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휴대폰엔 채용 확정 메시지가 떠 있었지만 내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이게 내가 꿈꾸던 노후였던가. 평생을 성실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다음 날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나 야간 경비 일하게 됐어. 월급은 적어도 아파트 이자 정도는 감당할 수 있을 거야. 어떻게든 이 집은 지켜야지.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나는 그 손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놓아선 안 된다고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이제는 밤을 새우는 일이 익숙해졌습니다. 야간 근무를 마치고 돌아오면 창밖엔 아직 어둠이 남아 있습니다. 지친 몸을 겨우 눕히고 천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에 잠깁니다. 지금쯤이면 부산 앞바다에 있는 그 호텔 불은 켜져 있을까? 내가 분양받았던 객실에는 누군가 잠들어 있을까?
그 객실은 여전히 제 이름으로 등기돼 있습니다. 법원에서도 분명히 인정했습니다. 소유권은 투자자에게 있다. 운영사는 각 객실을 인도하라. 그 문장을 나는 수십 번은 읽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호텔은 여전히 다른 운영사의 간판 아래서 돌아가고 있었고, 회사 이름은 바뀌고 대표는 바뀌었으며 전화번호마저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판결문은 종이장으로 전락했고, 우리는 이긴 줄 알았던 싸움에서 다시 쓰러져야 했습니다. 운영사가 법원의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경우 우리는 강제집행 신청을 별도로 해야 했고, 그 사이 운영사는 법인을 해산하고 새 이름의 회사로 책임을 피해갔습니다. 분양형 호텔이라는 구조는 겉으론 부동산처럼 보이지만 속으론 어떤 법적 보호도 없는 회색 지대였습니다. 우리 이름으로 등기가 돼 있어도 실제로는 그 어떤 권한도 없었습니다. 운영은 남이 하고 손님은 남이 받고 수익은 오로지 그들만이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소유자라는 이름만 붙은 철저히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이게 바로 법의 사각지대입니다. 아파트처럼 분양자 보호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금융상품처럼 금융감독원 감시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채 피해자는 홀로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결국 저는 객실을 포기했습니다. 매달 불어나는 이자, 변호사 비용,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더는 상처 주고 싶지 않았기에 제 인생 전부라 여겼던 객실 두 개를 내려놓았습니다. 아내는 지금도 동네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 손엔 고무장갑, 다른 손엔 진통제, 그런 아내를 볼 때마다 마음이 무너집니다. 이 모든 게 내 책임인데, 하지만 이제서야 저는 제 실수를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글을 통해 누군가 한 사람이라도 저와 같은 길을 걷지 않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그저 퇴직 후 밀려오는 불안을 잠재우고 싶었습니다. 작은 고정 수익이라는 말에 흔들렸고 결국 퇴직금 전액을 잃었으며 가정은 압류 위기의 벼랑 끝에 섰습니다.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노후란 무언가를 새로 벌기보다 그동안 피땀 흘려 모은 것을 지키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걸. 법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이 사회는 여전히 분양형 호텔 같은 구조를 방치하고 있고 운영사들은 교묘한 방식으로 법망을 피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곳에 또다시 속지 마십시오. 매달 고정 수익이라는 말 뒤엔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아가며 살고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하루하루 무사히 보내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단 한 가지 진심을 남기고 싶습니다. 노후를 위한 투자라면 그게 정말 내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직접 통제할 수 있는 것인지 반드시 한번 더 확인하십시오. 그게 제가 겪고 배운 인생에서 가장 쓰라리고 값비싼 교훈입니다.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이셨나요? 당신의 마음에 스친 감정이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짧은 공감이든 오래 남는 울림이든 당신의 목소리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따뜻한 순간을 전할 수 있는 다리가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부디 평안하고 따뜻하기를 바랍니다.